오늘 며칠이고 알제? 인자 2달 남았다. 올 초에 다짐했던 신년 계획 니 아무것도 안 한 거 다 안다. 그리고 앞으로 남은 2달 동안 아무것도 안 할 거 다 알고, 이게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뭐 한두 번도 아니고 네가 하는 게 다 그렇지 뭐 내가 모를 것 같나? 딱 보면 안다. 안 봐도 비디오다. 맨날 의지박약에 작심삼일에 잠시 하는 둥 마는 둥 하는 척 하다가 어느 순간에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자연스럽게 실 포기나 하고, 내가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데도 피자, 햄버거, 치킨, 과자, 콜라 먹으면서 틱톡 보면서 똥배나 만지고 있고, 어이구 이놈의 손아, 니 언제 할 끼고? 니 안 할 끼제? 그러니까 임마 그릇도 작은 놈이 한꺼번에 많이 담으려고 하니까 안 되는 기라. 찔딱찔딱 야금야금 그렇게 쫓겨난 거부터 하나씩 하나씩 시작했어야지. 그래도 될까 말까인데. 하여튼 뭐 하려면 지금부터라도 바로 하고, 안 할 거면 그냥 다 때려치워라 임마.